안녕하세요, 옥토입니다. 제목에서 보고 오셨다시피 저는 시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이틀간 플리마켓에 나가게 되었고요. 플리마켓에 필요한 준비물들도 챙겨보고 플리마켓에 참여하게 되는 과정들을 좀 모습을 담아놓으려고 합니다. 일단 참여 루트는 제가 구월 달에 플리마켓에 나가게 되었는데 스물여섯 명 정도의 작가님들이 참여를 하셨거든요. 그때 친해진 작가님들이 계셔서 이번에 홍대 플리마켓에 다시 나가게 되었고요. 저희를 모으신 한 분이 계신데 그분께서 이제 여러 군데 업체를 컨택하셔서 한 장소를 정했어요. 홍대에 있는 로미스토리라는 곳이고 저 여섯 명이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마켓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당장 내일 나가야 하는 거라서 어, 테이블 세팅 먼저 꾸미려고 해요. 저는 테이블 세팅을 꾸밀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 대충 이렇게 디피 방법을 미리 잡아놓습니다. 테이블 사이즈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 테이블 사이즈는 지금 백이십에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어서 거치대를 놓을 거고, 거기에다가 이제 어떻게 이 스티커들을 놓을지도 한번 생각해 볼 거고, 그리고 샘플북도 마련을 해놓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샘플북 마련해놓고, 어, 여기에는 이제 랜덤팩을 더 넣을 거고, 그 다음에 그립톡 두 종이랑 포스트잇 두 종, 그리고 이쪽에는 맥북, 맥북에 지금 제가 이거 It's Mine 스티커 붙여놨거든요. 이거를 좀 전시에 활용하려고 맥북을 놓을 거고, 이제 아이패드에다가는 제가 활용한 사진들, 다꾸 활용한 사진들을 여기다가 계속 틀어놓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이런 식으로 디테일한 위치를 잡아보고 가야지 거기서 빠르게 빠르게 세팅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여기에 필요한 것들을 한번 같이 준비를 해볼게요. 이게 지난 마켓 때 만들었던 건데 한 번 더 활용을 해주려고 합니다. 제가 아직 물품이 많이 없어서 빈자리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로 채워 넣으면 그나마 빈자리가 좀 없어 보여서 이런 게 꼭 필요해요. 이거 뽑는 방법은, 어, 프로크리에이터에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알파 문구에 가서 뽑아달라고 하면서 코팅도 같이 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. 얼마 안 해요. 이거는 에이쓰리고 요거는 에이포인데 그 프린트가 흑백이, 흑백밖에 안 되는 것도 있어서 흑백이랑 컬러가 다 되는지 확인해보고 가셔야 돼요. 대충 전시할 틀을 한번 잡아봤어요. 스티커는 품절된 게 많아서 이 정도밖에 못 가져갈 것 같고, 밑에 계좌이체 붙여놓고 이제 제 다이어리 샘플북을 놓을 겁니다.
그리고 오른쪽에는 오천 원 랜덤팩, 그리고 판매하고 있는 포스트잇과 그립톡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제 인스타그램과 스마트 스토어와 유튜브를 볼 수 있는 저 큐알코드가 있습니다.
저 큐알코드들은 네이버에서 네이버 큐알코드라고 치면, 어, 뽑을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. 그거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옆에는 마스킹 테이프랑 맥북 전시해둘 예정이고, 그 앞에는 아이패드가 있는데 아이패드는 이런 식으로, 어, 제가 꾸민 다이어리들을 사진 찍어서 이렇게 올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팔로우 하면 이 띠부띠부실 있거든요. 띠부띠부실에 오트밀 붙여놓은 거 드릴 예정입니다. 이렇게 먼저 잡아두고 가시면 더 편하더라고요. 저는 그러면 그 다음에 필요한 건 저 각자 것들의 가격표 붙이는 것들? 가격 얼만지 붙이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아서 그거 만들어야 되겠어요. 제가 집에 이런 동그라미 스티커들이랑 화살표 스티커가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 스티커로 표시를 해주고, 따로 원래는, 어, 종이로 만들어서 코팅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그거 한 번 쓰고 다 버리는 거라서 좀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스티커로 대체하려고 합니다. 이것도 나름 귀여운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오천 원 이상 구매해주신 분들한테 덤 스티커를 나눠드릴 예정인데 얼마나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한 요 정도? 이게 몇 개일까? 한 열 개 정도는 덤 스티커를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. 이번에 만든 요 덤 스티커 두 개랑 요 글자 스티커, 이 방콩떡이 스티커, 요 지구방범대 해리포터 스티커를 드리려고 합니다. 얘네들을 한번 포장해 볼게요.
그리고 제가 여섯 명의 작가님들이랑 함께 플리마켓을 하거든요. 이번 마켓 때는 먹을 것 좀 챙겨 넣어서 가져오려고 이렇게 봉투도 준비했습니다. 항상 그 플리마켓 같은 거 할 때 보면은 먹을 시간이 없더라고요. 뭘 먹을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런 과자 같은 걸로 때우고 저녁에 먹거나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초코 과자랑 이 담라 커피 맛, 그리고 이 오트밀 과자, 땅콩 카라멜, 요거까지 넣어드릴게요. 그러면 요렇게 과자 봉투가 완성됐습니다. 포장 끝! 이제 캐리어에 짐을 챙기는 중인데요. 요거는 스티커들 담아있는 통입니다. 제가 뒷대지 없이 그냥 트레싱지 봉투에만 넣어서 구겨지면 안 돼서 이런 아크릴 보관대에다가 직접 넣어서 보관하고 있고, 그리고 여기는 마스킹 테이프, 그리고 포장해드릴 각대 봉투, 그리고 여기 보시면 흰 천, 이건 테이블에 까는 흰 천이거든요. 테이블 앞에 걸어두는 현수막인데요. 이름이 써져 있습니다. 옥토라고. 여기에는 이렇게, 이거는 그립톡인데 그립톡 상자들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하드한 상자 안에다 넣어가야지 이게 구겨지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다 종이 포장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자에다가 각자 포장해서 넣어드리고 있어요. 더 마저 싸볼게요. 각 상자 앞에다가 이름을 써주고 있어요. 저는 이제 캐리어와 백팩 하나 들고 떠납니다. 서울로 가요. 서울에서 봅시다. 어, 날아간다.
아, 너무 귀엽다.
귀여워. 어머, 너무 귀엽다.
목이 달라붙어 있어, 그 와중에.
아씨.
네 가지인데 첫 번째는 문어가 국물에서 끓여야 맛있거든요. 문어는 지금 자른 다음에 저어주시면서 끓이시고요. 끓기 시작하면은 쫄면, 아, 삼 분 정도 지나서 쫄면 먼저 건져서 드시면 되고요. 만두 김말이를 같이 끓이게 되면 국물이 좀 텁텁해져요. 예. 그래서 앞접시 빼놨다가 끓다 보면 걸쭉해지잖아요. 그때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. 마지막으로 빨간 거 맛살은 지금 바로 드시는 게 더 맛있어요.
아. 저희 삼천 원 이상 구매하면 이렇게 도장 찍어드려요. 이거 다 찍으신 분들은 이렇게 엽서에 스티커 붙일 수 있게 해드립니다.
저 이거 받았어요.
감사합니다. 한번 뜯어볼까? 헉! 이거 사탕이랑 마이쮸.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귀여워, 진짜.
플리마켓은 잘 끝났고요. 어, 이제 정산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일단 플리마켓에 갔을 때 이렇게 적어뒀어요. 팔릴 때마다 어떤 스티커가 몇 개 팔렸는지 다 적어둬요. 일단 제 제품들은 특징적으로 마스킹 테이프가 하나도 안 팔렸고 스티커랑, 어, 그립톡이 많이 팔렸습니다. 확실히 서일페나 이런 문구 제품들 플리마켓을 나가면 그쪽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이 오셔서 많이 팔리는데, 문구류에 관심 있는 사람들만이 모인 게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거리에서 하게 되면 스티커류보다는 그립톡, 엽서, 그리고 책갈피 찾으시는 분들도 있었고요. 이런 게 많이 팔리더라고요. 그래서 좀 타겟팅을 할 때 문구류 쪽에 많이 오실 것 같은 그런 플리마켓이다 혹은 페어다 하면 스티커류도 많이 준비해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런 식으로 그냥 길거리 뭐 가로수길이나 홍대 뭐 길거리 한가운데에서 그냥 한다 하면 저는 이제 스티커류도 가져가겠지만 그립톡이나 엽서나 포스트잇이나 요런 키링 종류들을 많이 가져갈 것 같아요. 큰 길로 나가서 저희 여기서 플리마켓 합니다 이런 거를 이제 뿌리고 좀 홍보를 해야 되더라고요. 확실히 이런 거 뿌리면서 홍보를 하냐 안 하냐가 그 사람 손님이 많이 오는지 안 오는지 결정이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이틀 동안 얼마나 팔렸는지 정산을 해보겠습니다. 이틀 동안 십팔만 삼천 원 벌었습니다. 마켓의 자릿세라고 하죠. 그거는 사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, 그 외로 뭐 덤 스티커나 저희 요 엽서, 엽서 제작했거든요. 이런 거, 이런 거 제작 비용 하면 한 오만 원 정도 되고, 왔다 갔다 비용에 숙소 비용 이런 거 하면은 사실 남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. 제게 많이 팔리던 곳은 아니었고 더 많이 파신 분들도 다 아마 저보다 다 거의 많이 파셨을 것 같아요.
플리마켓에 나갈 때 좋았던 거는 다른 옆에 플리마켓 하시는 분들의 매대를 보면서 자극도 많이 받고, 아, 이런 식으로 디피 하셨구나, 이런 식으로 판매하시는구나, 이런 거를 직접 겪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 제품에 어떤 제품이 인기가 많은지, 어떤 포인트를 좋아하시는지, 가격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런 거를 바로바로 표정으로 느낄 수 있기 때문에, 아, 이거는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만들 때는 가격을 이 정도로 해야겠다, 이런 감도 조금 생기고요. 이런 걸 계기로 좋은 작가님들을 많이 알 수 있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분들이랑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거, 그런 게 저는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아, 아, 얼굴 나왔어. 안 돼.